안녕하세요. 신용복 팀장입니다. 오후시간 당일치기 드라이브를 왔습니다. 여기는 동막해수욕장입니다. 일에 지쳐있거나 가슴이 답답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파도 소리도 들으시면서 마음속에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버리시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동막해수욕장은 제가 자주 오는데 오전 시간대는 물이 빠져가지고 갯벌이 쫙 보입니다. 갯벌이 이렇게 갯벌이 쫙 보여요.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이렇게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힐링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 오후 시간대 출발해서 동막해수욕장까지 걸린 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힐링 드라이브 산책하기 참 좋은 동막해수욕장입니다. 여행 시 참고하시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